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보도에 이어 이제 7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제 발생한 제주대학교 기숙사 공사 현장 사망사고 속보부터 전해드립니다.
50대 작업자가 숨진 제주대 기숙사 철거 현장 사고와 관련해 허가받은 계획서와 다르게 작업이 이루어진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투입된 철거 장비가 적절했는지도 의문이 제기됩니다. 임연희 기자입니다.
제주대학교 기숙사 철거 첫날, 50대 하청업체 대표가 굴뚝 잔해에 깔려 숨진 건 불과 작업시간 2시간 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제주시가 허가한 철거 계획서와 다르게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구조물 해체 계획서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건축물을 철거하도록 작업 순서를 명시했는데 순서가 늦은 굴뚝이 제일 먼저 철거됐습니다. 사고 당일 감리일지에는 굴뚝 부분을 철거업체 대표가 먼저 해체하자고 했고 굴삭기를 옮겨 대표가 직접 굴뚝 철거를 하다 사고가 났다고 기록됐습니다. 전문가 검토와 행정 허가를 받은 계획서대로 철거가 진행되는지 관리 감독할 현장 감리자가 지정돼 있었지만 감리자가 다른 철거구역으로 자리를 옮긴 사이 사고가 났습니다. 철거 장비가 적절했는지도 주목할 대목입니다. 무너진 굴뚝의 높이는 14m지만 투입된 굴삭기가 팔을 최대한 뻗어 작업이 가능한 높이는 10m 남짓. 구조물 붕괴 없이 철거하려면 가장 윗부분부터 해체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굴뚝 끝과 굴삭기 높이가 4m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굴삭기 높이가 안 맞잖아요. 철거 잔재물을 밑에 깔아가지고 그 위에 올라타서 그 굴뚝 위를 이렇게 집으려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 그거를 손을 댔다는 거죠.
고용노동부는 계획서대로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이유와 적절한 장비를 투입했는지 여부를 중점 수사 중입니다. KBS 뉴스 임연희입니다.